7-1번 P는 Q이기 위한. 그니까 얘는 뭐 쉬워요. 쉬운데 주어를 잘 보셔야 돼요. 알겠죠? P는이라 했어요. 저기 분명히. 그러면은 P가 화살을 쏘는 입장이냐, 맞죠? 또는 맞는 입장이냐, 이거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고, 우리는 그럼 집합의 포함관계로서 한번 파악을 해볼게. X가 0 또는 Y가 0입니다. P 조건은. 그 다음에 Q 조건은 뭐예요? XY가 0 돼 있습니다. 맞죠? 자, 가보겠습니다. 일단은 그냥 직관적으로 그냥 접근해보고 쌤이 집합을 이용해서 정확하게 한번 표현을 해줘 볼게. 이건 맞아요, 틀려요? X가 0 또는 Y가 0이면 XY가 0입니까?
네.
아니라고?
맞아.
맞아요. 오케이. 그럼 X 곱하기 Y가 0이면 X가 0 또는 Y가 0인가요?
네.
맞죠?
네.
오케이? 이게 맞아요. 그럼 따지고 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PQ는, P는 쏘기도 하고 맞기도 하니까 뭐다?
P를 필요 충분.
필요 충분 조건이죠. 필요 충분 조건이다. 이렇게 되겠고. 그 다음에 우리가 간단하게 집합을 이용해서 한번 쌤이 표현을 한번 해볼게. 봐봐. P 집합 안에 들어가는 순서쌍을 생각나는 대로 말해봐. 그러니까 x, y라고 따지면 몇 콤마 몇부터 돼요?
0,0.
지금 대답 잘했어요. 또는이라고 해서 둘 중에 하나인 거 아닙니다. 맞죠? 0,0부터. 근데 이 0,0은 Q에도 되죠.
네.
맞습니까? 또 불러봐.
1,0.
1,0. 얘도 됩니다. 맞죠? 또.
0,1.
그렇죠. 당연히 무수히 많기 때문에 우리가 다 채워가지고 확인하는 건 불가능하지만 직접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느 정도의 감을 잡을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P의 x 빼기 y가 0보다 크답니다. 그 다음에 Q의 x 양수에다가 y 음수랍니다. 그러면 다시 가볼게요. 자, x 빼기 y가 0보다 크면 x가 양수고 y가 음수인가요?
네.
X 빼기 y가 0보다 크면 x가 양수고 y가 음수냐고 물었습니다.
네.
아, 맞다고.
네.
그 다음에 x 양수고 y 음수면 x 빼기 y는 양수인가요?
네. 맞아요.
그럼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생각을 했네. 맞죠? 그럼 실제로 그런지 한번 해볼게요. P 순서쌍을, 그리고 x가 y보다 크다는 거, x 빼기 y가 0보다 크다는 거 우리가 조금 더 예쁘게 표현하면 뭐라고 표현할 수 있겠어?
X가 Y보다 크다.
X가 y보다 큰 거죠. 맞죠?
네.
그러면 순서쌍 생각나는 대로 한번 해봐.
2,1.
2, 1.
1.
오, 잘했네. 근데 벌써 <laughs> 맞죠?
네, 틀렸어.
2, 1 여기 들어갈 수가 없죠.
없어.
오케이? 그럼 아, 이쪽으로는 안 되네. 그러니까 이 명제는 틀렸고, 그럼 그 반례로서 적당한 것이 맞죠? x2에다가 y 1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쪽으로 간다는 건 아, 요렇게 된다는 뜻이겠어요. 맞죠? 얘가 만약에 뭐 2, 마이너스 1이라면 얘가 가지는 거는 얘도 다 가지죠. 하지만 얘가 가지는 것 중 얘가 안 가지는 게 있을 수 있어요. 그럼 주어는 P입니다. 그럼 P는 화살을 맞았네요.
네.
맞죠? 따라서 P는 무슨 조건?
필요.
필요 조건이 되겠죠. 됐죠? 그 다음에 3번. 3번 P가 오, P는 X가 0보다 크대요. X만 나왔어. Q는 뭐라 했냐니까 X 더하기 Y제곱이 0보다 크대요. 오, 재밌네요. 이거 어때요? X가 0보다 크면 X 더하기 Y제곱이 0보다 클까요?
네.
그렇겠죠?
네.
그 다음에 X 더하기 Y제곱이 0보다 크면 X가 0보다 클까요?
아니요.
그럼 반례가 있단 말이네. 맞죠? 그럼 그 반례라고 하는 것은 지금 1로 갈 때 반례니까 이거는 어떻게 하면서 이건 어떤 걸 찾아야 되겠어?
맞고 틀.
그렇죠. 얘는 맞으면서 얘는 틀린 걸 찾으면 되겠죠. 그럼 x 얼마에 y 얼마에 보면 되겠어.
마이너스 1, 2.
x 마이너스 1에다가 y 2. 맞죠? 오, 그러면 여기다 넣으니까 이건 3 돼가지고 0보다 큰데 이거는 거짓이에요. 맞죠? 상당히 잘했습니다.